위치 변화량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거는 결국에는 0부터 2까지 VT를 정적분한 거에 실제 최대값이 뭔지 구하라는 거겠죠. 자, VT를 정적분한 게 위치 변화량이 될 테니까요. 근데 출발 후 운동 방향을 한 번만 바꾼다 그랬고 VT가 몇 차 함수입니까? 4차 함수로 나타나 있어요. 근데 지금 0과 1은 고정되어 있는데 0, 1, A랑 2A가 지금 어떤 근인지 모르지. 근데 이게 운동 방향을 한 번만 바꾼다 그랬을 때요. 이게 이런 식으로 되면은 몇 번을 바꾸는 거야? 여기가 0,0이야. A가 양수래요.
세 번.
세 번 바꾸는 거지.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만들어줘야 되겠어?
중근이요.
반드시 하나가 중근이 되도록 만들어줘야 돼. 그럼 얘는 경우를 어쩔 수 없이 나눠야 되겠네요. 이 A가 기준이지. A가 0일 때. 그럼 A가 0이 되면요. 저기에 있는 세 근들이 어떻게 됩니까? 0, 1, 0, 0. 0이 3중근이지. 그럼 모양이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되는 형태가 되겠네요. 맞아요? 그럼 이때는 VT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겠네요. 마이너스 t의 3승에 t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이런 경우가 있을 거고요. 0부터 2까지 위치 변화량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아, 이건 내가 보기에는 최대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 보니까. 그럼 이제 어떤 경우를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? 두 번째 케이스. A가 1인 경우. A가 1인 경우에는 세근이 어떻게 나와요? 0, 1, 1, 2. 그럼 1에서 중근이네? 아, 얘는 모양이 0에서 뚫고 1에서 접하고 2에서 뚫고 가는 그런 모양이 되네. 우와, 내가 구하고자 하는 VT가 전부 다 양수 쪽에 치우쳐져 있네. 그리고 지금 얘가 대칭이죠. 0부터 1까지 VT 그래프가 지금 어떻게 생겼죠? 이게 VT 그래프가 마이너스 t에 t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에 t 마이너스 2를 정적분을 하고 그래서 이게 두 배를 해주면 되는 거겠죠. 0부터 2까지니까요. 그 다음 또 어떤 케이스도 생각할 수 있겠어요? 두 번째 케이스는요. 세 번째 케이스. 어떤 케이스 생각할 수 있을까요? 2a가 이번에는 2a가 1이 되는 경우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럼 2a가 1이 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요? 세근요. 0, 1, 2분의 1, 그 다음에 1. 1이 중근이 되죠. 그럼 얘 모양이 어떻게 됩니까? 아, 얘는 모양이 조금 이상하게 되네요. 요렇게 되네요. 0, 그 다음에 1, 2분의 1.
야, 뭐야, 2분의 1, 1 이렇게 나오죠. 최대가 누구겠습니까? 딱 보니까 이거 것 같은데? 얘가 최대가 되겠네요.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네요. 그러면요. 근데 이것도 계산할 때 어떻게 하실래요?
평행이동.
평행이동하는 게 좋겠지. 그게 어떻게 평행하는 게 제일 예쁘게 나오려나?
왼쪽으로 마이너스.
이거를 왼쪽으로 평행 이동시켜 놓고요. 왼쪽으로 이거를 1만큼 평행 이동시키면은 마이너스 1, 0, 1 이렇게 바뀌죠. 함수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0부터 1까지 그럼 적분하는 게 편하겠지 우리가. 얘도 2배 0부터 1까지 마이너스 t 플러스 1에 t제곱에 t 마이너스 1을 적분하시는 게 되겠죠. 이거는 그냥 전개해서 계산하면 되겠네요. 그래서 계산을 하게 되면요, 15분의 4가 나옵니다. 이게요. 됐어요? 요게 최대가 되는 거죠. 됐습니까? 네, 다음 페이지. 안 풀어드리는 문제들은 너무 문제가 쉬워. 너무 쉬워요. 이건 안 해줘도 돼요. 제가요. 아, 384번이 수기미에 있던가요? 이게 수기미에 있던가요? 없던가요?
있었던 것 같아요.
그래요? 이것도 해야 되겠네요, 그러면은.
있어요.